예, 안녕하십니까. 황태순 티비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오늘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입니다. 김 시장.
네.
제가 어제 저녁에 우리 친구들 또 아는 분들하고 좀 모였는데 그 도사틱한 얘기를 좀 했어요.
음. 네. 네.
도사틱한 이야기를 하면서 뭐 천기누설 비슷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어제 진지하게 오고 갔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이야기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황교안이 대통령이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그, 천기누설 하지 마시라니까 자꾸 그 하려고 그러세요. 이게 어떡하려고. 천기누설 하면 이 화가 미친다는데.
애청자 여러분, 어제 이야기는 어제 가까운 사람들하고 나온 가운데 이야기인데 황교안 대표가 대통령 될 수밖에 없는 열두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음.
<laughs> 일 년은 열두 달.
네.
열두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그 열두 가지 이유가 뭐냐니까 문재인 변호사가 대통령이 되었던 열두 가지 이유가 똑같은 거예요.
어, 어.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어, 그래서 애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저하고 김연광 실장이 나누는 이야기는 절대 본인들만 보시고 음.
음. 음. 음.
어디에 이것을 갖다 공유한다든가 <laughs> 퍼 담는다든가 퍼 나른다든가 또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입소문을 갖다 낸다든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이, 너무, 너무 자주 말다. 열두 가지, 어, 열두 가지 이유.
<laughs> 첫 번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문재인 대통령, 황교안 대표 공히 다 삼팔 따라집니다.
뭡니까, 첫 번째가? 음. 어, 어.
즉 이북 출신입니다.
저, 아, 저, 저, 문재인 대통령 아버님은 흥남, 흥남에, 흥남 농구 나와서,
흥남 농고 나와서 거기서 이른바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에 엘에스 타고 거제로 왔죠.
음. 그죠. 흥남, 그러니까 흥남 농, 농업이라는 거는 그 식민지 시대에는 일제의 이제 하급 관리들 하고 해서 그 흥남에서 뭐 과자, 일제 시대에 뭐 농정과장 하셨으니까 굉장히 그, 이 북한에서는 엘리트였고, 저, 저, 황교안 아버님도,
네. 네네. 과장, 농정 과장까지 했다고 그래요. 네. 엘리트였고, 황교안 대표님은, 황교안 대표의 아버님은 황해도인데, 그 황해도에서 그게 부유한 것 같지는 않았던 것 같아.
음. 아, 그, 그럼요. 그 두 분 다 뭐 이제, 그러니까 실향민 가, 가족이다.
예. 어, 그러니까 우리 흔히 얘기할 때 우리 저도, 저도 이제 저 시, 아버지가 평양이니까 예, 이 대동군 남형제 삼면인데 흔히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음. 평양, 평양, 대동군. 음.
구백만 실향 가족이라고 그러거든요. 천만 가량 됩니다.
음, 한 천만 표를 가지고 있네.
천만, 아니, 표는 안 돼. 그렇게는 안 되고 천만 표, 아니, 천만 명 정도가 됩니다.
음, 음, 음. 어. 황 대표도 이번에 뭐 결심하시는 거 뭐 이천이십 년 대선?
아니요, 황교안 대표?
아, 여기, 여기 황 대표.
아, 아니, 아니, 자, 첫 번째 삼팔 따라지고, 두 번째 문 대통령, 문재인, 황교안 두 사람의 아버지 다가 본인들의 뭐 회고록, 자서전 등등에 의하면 어마어마하게 무능한 아버지였던 겁니다.
자, 첫 번째. 음. 음, 음, 음. 네, 그렇죠. 지금 뭐 문재인 대통령은 자기 자서전에 뭐 상세히 썼듯이 아버지가 그 뭐 하여간 함흥 농업을 나왔으면 여기서도 뭐 과- 관리나 뭐 친일 정권에 왜 욕하는 거 관리나 무슨 뭐 농협이라도 가서 잘 할 수 있을 텐데 아무것도 안 하고 폐인처럼 무슨 장사를 하시는데 저니 돌아다니다가 뭐 열흘에도 한 번 들어오고 일주일에도 한 번 들어오고 그런 무능한 아버지였다라고 얘기를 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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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황교안 대표의 아버지는 황교안 대표의 말에 따르면은 고물상이었답니다.
음. 고물상.
그러니까 뭐, 뭐 황교안 대표가 뭐 저보다 나이는 한 살인가 두 살 많은데, 아, 마지막 시험이군요.
뭐, 음, 음,
마지막 시험 기수니까 저보다 한 살 많은데, 그 물론 뭐 형이나 누나는 굉장히 나이 차이가 많이 나요.
음, 음,
그러니까 아마 미루어 짐작컨대 황교안 대표 아버님이 내려와서 뭐 두 번 장가를 가셨을 수도 있고, 어쨌든 그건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황교안 대표 아버지가 고물상을 하셨고, 그야말로 황교안 대표가 어렸을 때 굉장히 이른바 어렵게 흔한 얘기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에서 그래도 경, 경기고등학교 갔던 거예요.
음. 그래요. 이 집안이 이제 저, 저 성일교회라고 목동에 있는 그 교회 이제 뭐 대대로 이제 다니는 집안인데 황, 황교안 총리가 뭐 일찌감치 얘기를 한 게 뭐 사탕 두 개를 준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시다 했으니까 찢어지게 가난했고 공통적으로 두 사람 다 아버지에 관한 이야기를 별로 하지 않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 심리학자들한테 물어봤더니 이런 아버지 밑에 자란 아들의 성격은 강한 의지.
예, 의지가 강하죠.
이게 잘난 아버지들 밑에 의지 강하고 잘난 아들이 별로 없어요.
네.
지금 우리 주변에 돌아봐도 아버지 뭐 대통령, 총리 하고 해서 좀 약간 좀 짓눌려 지내고 강한 의지가 없고 재벌아도 마찬가지고.
아니, 재벌 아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분은 우리 이제 그 얘기나 잠깐만 소리 좀 잠깐만.
네.
그 얘기하니까 생각나는 게 하나 있네요.
네.
강하디 강한 성격의 소유자로 하면 역시 그래도 대한민국 홍준표 대표가 최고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홍준표 대표 같은 경우는 아시겠습니다만 아버지가 현대, 당시 현대 조선이던가요?
음. 그렇죠.
현대 조선에서 경비원했고 어머니는 거기서 요즘 말하면 이거 함바박 같은 거 이런 거 해서 예전에 기억나요.
음. 그렇죠.
홍준표 대표 그때 출마했을 때, 예전에 당대표 출마했을 때 그 사채업자한테 머리 머리 잡혀갖고 시장 바닥에서 뒹굴던 그 여인의 아들 홍준표가 돌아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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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감동적이네.
예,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그 부모님들이 어렵게 그래도 한가운데 문재인, 황교안 둘 다 보면 굉장히 강한 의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강한 의지가 있는.
자, 세 번,
대통령 될 만한 자격이 있는 분들이네.
아, 좀, 아니, 아니, 아, 한 사람은 한 사람 됐어요.
자, 디, 디제이, 아, 됐네. 디제이, 노무현, 그 다음에 뭐, 뭐, 이명박, 동지상구, 야, 진짜, 전두환, 대구, 대구 공고, 저, 노태우, 아버지도 없이 자란,
목포상고, 부산상고, 동지상고, 전두환, 저 대구공고, 아버지 없이 알았고, 박정희, 아버지가 할아버지, 할아버지 뻘 때는 막내 아들이었고, 나, 나, 안 낳으려고 그랬던 아들이었고,
찌, 어, 안나, 망, 진짜 찢어지게, 참, 음, 저 황해, 황해도의 양반집의 동생.
그 다음에 이승만, 조락하고 몰락한 양반집 아들이었고, 세 번째, 각자 대한민국 최고의 명문고등학교 출신이에요.
자, 그 다음 또, 자, 나. 경기고, 경남고.
경남고. 황교안 대표 경기고 마지막 시험 기수고, 문재인 대통령 경남고등학교, 이른바 부산 경남 피케이 지역 최고의 명문고입니다.
음. 근데 두 분이 다, 저, 첫째, 저 황교안, 황교안 대표는 저 경기고등학교에서 뭐 학생회장, 뭐 학도국단장이니까 학생회장을 하고 공부도 뭐 또 월등하게 잘했고, 저 문재인 대통령도 사시해가지고 저 연수원 차성을 했으니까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갈 때 뭐 서울대 법대, 고대 법대 가는 건 이거 저 여반장, 손바닥집도 쉬운 일이었을 텐데, 황교안 대표도 그 경기고등학교가 그때 뭐 서울대 뭐 삼백 명 뭐 이렇게 가고 사백 명, 뭐 경남고등학교 한 이, 삼백 명.
학다국단제, 그렇죠. 예. 네네. 차서 이 등 했어요. 예. 삼백오십 명, 사백 명 보낼 텐데, 이백에서 이백오십 보낼 텐데, 문제는 두 양반 다 서울대가 됐는지 고대인지 법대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전기가 떨어지고, 황교안 대표 같은 경우는 재수에, 재수에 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어 고려대 법대인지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성균관대를 갔고, 다음에 저 문재인 대통령 또한 보면은 전기를 떨어져서 경희대 법대를 가게 됩니다.
음, 음. 그래. 서울 법대 출신 대통령은 아직 없어요, 그죠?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황 대표 이게 대통령 된다는 얘기가 점점 설득력을 얻어가네 이거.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후기 출신들이 보면 뭐랄까 한번 그런 아픔, 낙방의 아픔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집요하고 뭐랄까 적응을 잘해요.
어, 네. 음, 음. 그죠. 열여덟, 열아홉에 떨어져서 일 년 동안 재수하고 뭐 하고, 이게 뭐 삼, 이, 이 양반들 참, 그, 그, 그러니까 그때 큰 상처였지만, 어,
음. 네. 저. 그러나 거기서 일단 한번 점프할 수 있었던 에너지가 생긴 것이다.
네. 자, 그 다음 또 똑같은 이유는 뭡니까 또?
음, 똑같은 이유는 둘 다 사법고시 출신이죠.
어, 법조인으로서 legal mind를 가지고 있는, 어, 음,
예. legal mind를 갖고 있고 둘 다 변호사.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보면 법을 갖다가 무슨 얘기만 하면 법, 자기 어떤 변호사, 법률가로서의 지식을 갖고 상대방 말을 가로막고 잘하지 않습니까?
음. 미-, 가장 중요한 캐, 캐, 캐리어가 민정수석 대통령인데, 이 양반은 법무장관 대통령이 될 사람이네, 이제.
네. 네. 법무장관 국무, 법무장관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까지는 했습니다.
천기누설이 맞는다면. 어, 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이거는 어제 그 아주머니들이 하는 이야기인데 두 사람 다 인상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음. 어, 동네, 친근한 동네 이웃 아저씨 같은 얼굴.
이웃 아저씨 같은. 사실 문재인 대통령 요즘 얼굴 보면 맨날 화난 얼굴이지만 음. 대통령 되기 전에 당 대표 때까지 보면 아, 이 사람이 저렇게 점잖게 선하게 생겼다.
어, 어.
또 눈이 하염없이 무슨 소같이 코탐한 게 음. 부드럽게 생겼다. 요즘 보니까 그게, 그게 소눈이 아니라 뭐 범눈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도 진짜 반듯하게 잘생기신 얼굴이죠. 뭐 이렇게 뭐, 뭐 요즘 연예인처럼 뭐 이렇게 뭐 섹스 어필한 그런 얼굴은 아니지만 참 푸근하게 모범 가장 얼굴이죠, 두 분 다.
아, 잘생긴 얼굴이죠. 네, 네, 네.
그 뭐 좀 뭐라고 그러더라도 뭐 하안 내고 허허 웃어줄 같은 그런 인상.
그렇습니다. 네, 예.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조금 이따가 할래요.
음, 음, 음.
여섯 번째, 두 분 다 어부인, 부인이 성악가입니다.
음. 어, 어,
김정숙 여사 아시죠? 경희대학교 성악가 나온 거.
어. 말춤도 잘 추고 그러시잖아요. 너 춤도 잘 추고. 어.
근데 또 그에 반해서 황교안 대표의 부인 최지영 씨던가요?
음, 음, 음,
최지영 씨도 보면 음반을 갖다 몇 개 낸 그야말로 그 복음 성악가예요.
음. 오, 똑같네요. 가수 두 분 다 쉽게 얘기하면 가수.
어, 두, 예, 근데 몰라.
형님하고 지금 이게 용 계열이 막 비슷해져 가네.
리, 리설주, 리설주, 리설주.
예? 리설주, 현송월.
현송월은 부인 아닙니다. <laughs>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예, 그 아, 부인 아직 안 부인 아니구나. 어, 어.
아니죠. 예. 자, 일곱 번째.
네.
두 양반 다 자제가 일남 일녀입니다.
어허, 이것도 우연의 일치라고 보기에는 참, 어, 어, 네.
으흐, 우연의 일치라고 보기에는 거시기 하죠. 여덟 번째. 이게 똑같아요.
어, 어, 어.
이게 똑같아요.
음.
두 양반 다 아들 문제 때문에 지금 정치적으로 고리가 걸렸습니다.
아, 지금도 문재인 대통령은 저 문, 문준용 불법 취업 때문에 이제 문제가 돼 있고, 그, 아, 저 취, 불법 취업 의혹 때문에 저 뭐 당대표 대통령 후보 시절부터 계속 지금까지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 황교안 대표는 뭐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숙명여대에 가서 아들 자랑 세게 했다가 지금 어디 뭐 청년단체에서 지금 그 KT 불법 채용 비리 의혹으로
아들 문준용. 불법 의혹이라고 해야 됩니다. 예. 네. 네. 아, 청년 진, 청년 진, 정의당, 청년 진보당인가?
어, 음, 이름 없는 정당이
이른바 좌파 계열의 무슨 그런 당인가? 이, 거기서 보니까 남부지검에다가 이제 고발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남부지검에서 정식으로 뭐 형사 육 부인가 거기 배당을 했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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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가 바로 어디냐니까 김성태 전 원내대표 그 자제, 딸, 그 자제 문제를 갖다 담당하고 있는 부서예요.
음, 음. KT 딸, 어, 큰일 났네 이거.
그래서
그래도 뭐 문, 문재인 대통령 대통령 됐으니까.
아니 문재인 대통령 기억 안 났어요.
음,
문재인 대통령 자기가 대, 대통령 정, 민정수석하고 비서실장한테 밑에 다루고 있던 비서관이 뭐 고용 무슨 뭐 고용원인가 그 원장으로 있을 때 아들이 들어가서 이게 딱 떨어지는 거다.
어, 어, 고용정보원.
그 당시 굉장히 의혹이 많았는데 그때마다 문재인 대통령 특유에 있잖아요. 이 양반 자기 조금 불리하면 얼굴 화냅니다.
어, 얼굴 파래진다 그러죠.
아유 얼굴 우락부락 해갖고 막 음. 그럼 말 책임질 수 있습니까?
음, 음.
책임질 수 있습니까? 이래, 이래요. 근데 이 대목에서 앞으로 보면은 지금 아들뿐 아니라 황교안 대표 본인, 황교안 대표 본인도 아마 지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 그, 황 대표가 골치 아프겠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대통령 가는 계단이 착착 하나씩 이렇게 놓여지는 이런 천기누설이 이게 지금.
그러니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laughs> 절대 이 프로를 갖다가 퍼담거나 <laughs> 나르지 마십시오. 자, 아홉, 아홉 번째.
그다음 또 나도 천기누설.
아홉 번째, 전 정권의 이인자입니다.
아, 그렇죠. 누가 뭐라 그래도 노무현 정권의 이인자는 사 년 내내 청와대에서 민정수석과 비서실장으로 옆에서 보필했던 문재인이라는데 이 달 사람 없죠.
마지막 문, 노무현 대통령 끝날 때 비서실장은 문재인이었고, 박근혜 대통령 끝날 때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은 황교안이었습니다.
응. 네. 와. 근데 모셨던 주군이 비명 행사했을 때 한 분은 자연사로 한 분은 정치적인 이유로 했는데 둘 다 차분했죠.
그런데 또 한 정치적으로 일 년 반, 이 년 동안 차분합니다.
어.
그야말로 숨죽이고 살았습니다.
그 친노 세력들이 어, 이명박이 정치적으로 뭐, 뭐 살해한 거다 그러고 할 때 문 대통령이 그거 아니다.
네. 음, 음.
그러지 마라. 뭐 정치 자금 문제도 있었고 뭐 박연차 돈이 오백만 원이 뭐 간 이런 복잡한 일이니까 하지 말라고 뭐 어,
우리들 얘기, 오히려 보면 우리 저 김연광 저 실장들 이야기하잖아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 문재인 변호사가 한겨레 신문에 인터뷰했다면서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보면은 분, 진정시키는 역할을 했는가 하면은 황교안 국무총리, 황교안 대표, 황교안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은 박,
진정시키는 박근혜가 사망했는데 정치적 사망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별 뭐 논평도 없고 얘기도 없고 그냥 가만히 있었던 거예요. 그죠? 뭐 박근혜 잘못했다.
또 실제,
내가 잘못했다. 같이 잘못했다. 얘기도 안 했고 뭐 이건 뭐 잘못하지 않고 억울하게 비명 정치적으로 비명 행사했던 얘기도 안 하고 차분히 깔아앉아 있었던 거죠.
네? 대통령 부재 중인 육십 일 동안에 대통령 권한대행하면서 얼마 전에 이거 작년에 유영, 어, 얼마 전이죠.
음, 음,
올해 초군요. 유영하 변호사 얘기했잖아요.
음,
그, 뭐, 의자, 의자, 저, 저, 허리 의자, 허리 그것도 안 넣어줬다.
음, 어, 의자, 의자, 어, 의자 좀 넣어달라는데, 음,
뭐 이런 얘기 있을 정도로 전 정권의 이인자였으나 전 정권 붕괴 후에는 정말, 정말 옆 칩거 비슷하게 침묵을 지키고 있었다.
음, 치과 비슷하게. 음, 다음은 뭡니까?
열 번째, 이, 이게 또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몰락했던 세력의 주류 세력들이 밀, 밀, 밀어요.
음, 음,
즉 범친노들이 문재인을 갖다가 아시잖아요.
음,
노무현 대통령이 절대 정치할 성격이 아니라고 딱 단정적으로 얘기했던 문재인을 범친노들이 보면 옹립하다시피 해서 당대표를 만들고 음.
음, 음,
대통령 후보를 만들고 박근혜를 한 번 붙였다 떨어지고 그 다음에 다시 사 년에 드디어 대, 정권을 갖다가 문재인을 통해서 만들어내잖아요.
음, 음. 황도 그- 그런 게 있습니까?
황도, 아, 저 황 대표 이번에 당대표 딱 한 방에 딱 끝낸 게 뭐예요?
황 대표? 음,
범친박들이 다 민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골, 골수 친박이라 할 수 있는 것이 조원진 정도죠.
야, 어쩌면 이렇게,
조원진 정도는 나가서 대한애국당, 현재 이름을 바꿨습니다만은 그 대한애국당을 만들어서 한 이 년 가까이 풍찬 노숙하면서 태극기 흔들었고, 그 당시에 본 범, 범친박들, 그야말로 친묵 죽이는 범친박들이 이번에 이월 이십칠일 전당대회 때 보면 황교안을 중심으로 쫙 뭉쳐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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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황을 만들잖아요. 마치 친노가 친문이 되듯이 친박이 친황이 된 겁니다.
야, 이거 진짜 대한민국 최고 정치평론가 우리 저 황태순 대표 아니 이거 이거 진짜 찾아 읽어내기가 어려운 일인데 이건 또 있네. 또 예, 두 가지 더 남았어요.
열한 번째,
뭡니까?
주변 사람들의 전언은 물론이거니와 대통령 후보자 토론, 당대표 후보자 토론 때 봤죠?
음, 음, 음,
경제, 음. 정책에 대해서 거의 낙제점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저 대통령도 민정수석, 민정수석 저 비서실장 하면서 청와대의 모든 국정에 관련된 회의에 열심히 참여했으면 저렇게 좀 미달은 아닐 텐데라는 좀 안타까움을 갖는데, 황교안 총리도 검사 생활 열심히 하면서 검사들이 하는 그죠 생활 뭐 사건들도 많잖아요.
네. 네.
뭐 전세비 떼어먹고 뭐, 뭐 저 돈 없어서 서로 뭐 동업하다가 싸우고 뭐 어려운 국민들의 생활상을 속속히 알 수도 있을 거고, 뭐 학원 하다가 뭐 서울대학 연고대 보내준다 그래서 떼어먹고 도망가는 놈도 있을 거고, <laughs> 입시 문제도 좀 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양반도 또 어떻게 보면 생활에 관해서 얘기하거나 정치, 경, 아니 정치 빼고 경제, 정책 현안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어떨 때 보면 그렇게 경험을 쌓았는데도 비하면 맹탕이다 그런 느낌을 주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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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저 흔한 맹, 맹, 맹탕이죠.
그 두 분 공통점이네.
맹탕.
어, 그래야 대통령이 되는 모양이네.
자, 이게 이제 보면은 마지막 이, 이게 중요합니다.
마지막 뭡니까? 열두 가지.
우리 중국에서 임금이 되려면 후훅 해야 된다 그럽니다.
음. 얼굴은 두텁고 뱃속엔 시커먼 욕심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후훅.
후훅 해야 된다 그러는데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두 분이 후훅한 사람들이요?
뭐, 뭐 등등등 해서 동네 아저씨 같은 얼굴, 그다음에 부인하고 몸은 다정다감한 것 같지만 정말 치밀하고 집요하고 모질어요.
동네 아저씨 같은 인상들인데 두 양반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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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는 더 이상 아마 모, 모진 거 뭐, 뭐 하고도 하고도 아직 성이 안 풀렸다는 거 아니에요.
모신 거야? 뭐 길게 할 거 없지. 적폐청산 이 년 동안 뭐 온갖, 그리고 뭐 물어보면 무슨 아이 뭐 저 박찬주 뭐 그 그럴 수도 있고 이재수 뭐 아이 우리가 계획한 것도 아니고 근데 그냥 철저하게 계획해가지고 싸그리.
음, 그걸 그걸 그래 그러면서 그런데 아직도 가야 될 길이 멉니다.
<laughs> 황교안 씨도 그렇게 집요해요?
자, 황교안 황교안 대표 치밀하죠. 잘 생각해 보세요.
음.
우리나라에서 좀 헌정사상 처음으로 통합진보당 갖다 해산 신청을 황교안 법무부 장관이 했습니다.
어, 어.
그리고 통상적으로 그런 경우 이제 뭐 담당 검사, 부장검사급 내지 검사장급이 나가는데 법무부장 직접 나갔어요.
음. 어.
직접 나가서 상대
소송 담, 소송 담당 검사로.
담당, 담당자로 나가서 당시 피청구인 측인 통진당의 대표인 이정희 변호사, 이정희 변호사 아시잖아요.
어, 어. 음. 음.
사법고시 아니 수석은 했 서울대 수석했고 그야말로 연수원 시절에 황교안 교수의 사법연수원 황교안 교수의 제자가 이정희예요.
어. 음. 음. 이게 통진당도 이- 황교안 같은 임자를 안 만났으면 해산당할 일이 없었던 거죠.
해산 당할 수가 없어요.
진짜 집요하고 모진 양반이네.
이 집요하고 아 치밀하고 집요한 것까지인데 모진지는 조금 두고 봐야 돼요.
어, 어.
아직 아직까지 모진 모습은 아직 근데 이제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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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죠.
그거까지 갖추면 대통령이네. 어. <laughs>
모진 것은 음. 알 수가 없는 게 문재인 씨도 대통령이 되기 전에 모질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넉넉해 보였습니다.
음.
다만 치밀하고 집요한 거는 우리 알았지만 음. 그것이 딱 집권하고 나니까 모진 모습으로 나온 줄 몰랐죠. 그런데 지금 황교안 대표도 치밀하고 집요한 것까지는 우리 확인돼.
음.
근데 모질지 안 모질지는 돼봐야 알아.
그러니까 만약에 열두 가지 문 대통령, 문재인과 똑같은 이유로 황교안이?
네. 대통령 된다는 것이 어제 우리 도사티 간 사람들끼리 모여서 한 이야기고,
음. 그래서 황교안이 대통령이 되면
너희 문재인이야, 너희 다 죽었어. 왜? 문재인이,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권이 박근혜 정권하고 과거 정권에서 하는 거 그거보다 열 배, 백 배 황교안 더 할 거야. 더 치밀하니까.